제가 장담하건대 투자 관련 유명 채널의 유튜버, 전문가, 증권인의 영상 50편 보는 것도 좋지만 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는 것이 100배 유익하다고 확언합니다. 연평균 72% 수익률은 몇 번쯤은 올릴 수 있는 기록입니다. 하지만 그 기록을 17년간 유지한 투자자는 극히 드물 것이고 게다가 17년간 단 한 해의 손실이 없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빅터 스페란데오는 금융 역사에 기록될 사람으로 충분할 것입니다. 투자로 3조 원을 번 전설적 투자자 폴 튜더 존스조차 이 책을 놓치지 마라고 강조할 정도였으니 말 다 했죠. 전설이 추천하는 전설의 책이란 표현이 이 책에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마크 미너비니, 잭 슈에거, 예일 허쉬 등 실전 투자 고수, 분석가, 전문가들 역시 이 책을 거듭 읽으면 손실나는 해가 절대 없을 것이다. 10년 동안 스페란데오의 조언을 따랐더니 놀라운 실적이 나왔다. 단기 투자자든 장기 투자자든 이 책을 읽으면 실적이 향상될 것이다. 라고 이 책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.